나오지요. 제일 위에. 그거는 전주 나올 때 이제 그 나레이션처럼 리듬 탈 때 나오는 음악이에요. 그래서 제일 위에는 굳이 안 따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제일 위에는 아름다운 내 사랑 청도 이렇게 시작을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진짜 노래는 밑에 남산골 흐르는 물길 따라 청도 복숭아 나오지요. 청도에 가면 남산 있지요.
네.
그래서 남산골, 그리고 그 밑에 한재골 맞지요? 다 아시지요? 그래서 남산골에는 물길 따라 청도 복숭아, 복숭아 유명하지요. 그 다음에 한재골에는 한재미나리. 요즘 한재미나리 제철이에요. 그지요? 저도 누가 한 단 주더라고. 그래서 씻어가지고요. 차 타고 다니면서 제가 먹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복사꽃 떨어질 무렵 감꽃이 줄지어 피는, 이거 복사꽃이 복숭아꽃이잖아요. 근데 조금 있으면 피지요. 네, 꽃 천지가 그 분홍색에 이게 복숭아꽃이 쫙 피더라고요. 청도에 보니까. 그래서 이제 복숭아꽃이 떨어질 때쯤 되면 감꽃이 핀다고. 그래서 아름다운 고장 청도. 자, 이 꽃이 줄지어서 연달아 쭉 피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솔바람 향기 담은 운문사를 지나. 운문사에 가보셨지요? 또 운문사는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소나무에서 솔바람이 난다. 절 느낌이 막 나지요. 그지요? 그 다음에 이제 연꽃 만발한 유등축제 함께 하던 니마. 그 유등축제가 소싸움 축제 할 때 열린다 하더라고요. 근데 올해 소싸움 축제를 안 했어요. 그지요? 네. 그래서 네, 이제 올해는 그 뭐죠? 구제역 때문에, 구제역 맞지요? 그것 때문에 소싸움 축제를 안 해가지고 이 유등축제가 안 열렸나 봐요. 근데 요거 할 때 정말 이쁘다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추억 어린 청도역전 추어탕 한 그릇 뚝딱하고. 청도역전 앞에 가면 진짜 추어탕 그릇 진짜 많아요.
네, 맛있어요.
네, 근데 저는 청도역 앞에서는 아직 못 먹어봤어요. 용암온천 쪽에서는 먹어봤어요. 네, 자, 그 다음에 남석연 소싸움 구경 가세. 그 이제 그 앞에 거기 그 소싸움 경기장 거기를 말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 이제 새마을운동 신도리 구경 가세. 여기 2절에 나오는 새마을운동 그 저 위에 가니까 박물관처럼 있더라고요. 그지요? 거기 가니까 옛날에 저 어릴 때 들었던 책가방 있잖아요. 그리고 구멍가게, 저 아기 때 있던 그런 구멍가게하고 다 재현해 놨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붉은 홍시 익어가고 까치밥 떨어지는, 요거는 이제 가을에, 늦가을에 11월쯤 그때를 이제 그러니까 계절별로 봄부터 시작을 해서 가을까지 쭉 이제 청도에 이 그 배경 꽃 피고 감 있고 요런 것까지 다 나와요. 근데 저는 청도 왔을 때요, 제일 처음 느낀 게 뭐냐면 가을에 왔는데요, 온통 천지가 나뭇가지에 빨간 감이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laughs> 온천지가 길에도 저기 그 어디지요? 저기 팔조령 터널 거기 넘어가는데 보면 딱 넘어서면서부터 온 천지가 감나무예요. 길에도 감이고 밭에도 감이고 언덕에도 감이고, 근데 그 빨간 감들이 아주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청도의 첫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제일 뒤에가 아름다운 내 사랑 청도. 요 안에 청도가 다 들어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대구에서 노래 수업할 때 이걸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막 이제 설명을 딱 하고 났더니 어떤 엄마 한 분이 딱 이러시더라고. 청도 살면 좋겠다. 나도 이사 갈까? 이러시더라고. <laughs> 자, 이제 처음부터 노래를 한번 배워볼게요. 요 노래는 어렵진 않은데요. 앞박자를 전부 다 한 번씩 쉬고 가요. 그래서 한 박자 하면 쿵 그러고 들어갑니다. 시작. 쿵. 남산골 흐르는, 여기까지. 셋, 넷, 쿵. 남산골 흐르는, 셋, 넷, 쿵. 물길 따라 청도 복숭아, 셋, 넷, 쿵. 물길 따라 청도 복숭아. 그 다음에 자, 여기도 똑같이 쿵 하고 들어가요. 복사꽃 떨어질 무렵 감꽃이 줄지어 피는, 여기까지. 시작. 쿵. 복사꽃 떨어질 무렵 감꽃이 줄지어 피는 아름다운 고장 청도. 여기도 아름다운 할 때도 한 박자가 딱 쉬고 들어가요. 그래서 음이 이렇게 반듯하게 가는 데는 없어요. 전부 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음이 그래요. 그래서 요 이제 그 말 그대로 요 가사대로 노래가 이렇게 슝 갔다가 슝 이렇게 돼요. 자, 여기까지.
자막에 노래가 다 안 나온다.
자, 복사꽃 떨어질, 지금은 가사가 안 나와요. 좀 이따 나올 거예요. 자, 복사꽃 떨어질 무렵 거기서부터 갑니다. 시작. 쿵. 복사꽃 떨어질 무렵 감꽃이 줄지어 피는 아름다운 고장 청도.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보면 여기도 앞박자 한 박자 쉬고요. 솔바람 향기 담은 운문사를 지나, 여기까지. 솔바까지는 음이 똑같아요. 그래서 솔바람 향기 담은 운문사를 지나, 연꽃만 바란 유등축제 함께하던 니마. 요 함께하던 니마 거기가 좀 쭉 올라가요. 그래서 자 여기에 근데 청도 살면 아마 여기 유등축제 예쁘다고 분명히 여자친구 손잡고 간 사람 있을 거예요. 그지요? <laughs> 아마 그분 중에 한 분이 아니실까. <laughs> 그지요? 자, 여기까지 솔바람부터 시작. 쿵. 솔바람 향기 담은 운문사를 지나 연꽃만 바란 유등축제 함께하던 니마 추억어린 청도역전 추억당한 그릇 뚝딱하고. 여기까지. 자, 추억어린부터 추억어린도 앞박자 한 박자 쉬고 쿵. 추억어린 청도역전 추억당한 그릇 뚝딱하고 남성연 소싸움 구경 가세. 제가 발을 쿵 할 때마다 한 박자씩 쉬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추억어린부터 시작. 쿵. 추억어린 청도역전 추억당한 그릇 뚝딱하고 남성연 소싸움 구경 가세. 붉은 홍시 익어가고 까치밥 떨어지는 아름다운 내 사랑 청도. 저번에 들어보셔가지고 잘하시네요. 어? 그 노래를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안 되는 부분을 바로 잡을게요. 자, 요거 여기다 올려놓으니까 쏟을 것 같아 아무래도. 자, 가봅니다. 헤이! 하나, 둘, 셋, 넷. 난산도 흐르는 물길 따라 청도 복숭아. 하나, 둘, 셋, 넷. 쿵. 독사꽃 떨어질 무렵 산꽃이 주렁피는 아름다운 고장 청도. 하나, 둘, 셋, 넷. 쿵. 솔바람 향기 담은 운문사를 지나 연꽃만 바란 유등축제 함께하던 니마 추억어린 죽어가는 뚝딱하고 남서면 속상 구경하세. 붉은 홍시 익어가고 까치밥 떨어지는 아름다운 내 사랑 청도. 헤이, 박수! 아름다운 내 사랑 청도. 하나 둘 셋 넷 한재골 흐르는 셋 넷 쿵 물길 따라 한제비나리. 하나 둘 셋 넷 쿵 독사도 떨어질 무렵 밤꽃이 줄지어 피는 아름다운 고장 청도. 하나 둘 셋 넷 쿵 솔바람 향기방울 묵은 산을 지나 연꽃만 바라는 축제 함께합니다. 추억어린 청도역전 추억하는 뚝딱하고 내 마음 정신놀이 구경하세. 붉은 홍시 익어가고 까치가 떨어지고 아름다운 내 사랑 청도. 한 번 더. 아름다운 내 사랑 청도. 헤이! 박수! 얼씨구! 설씨구!